청년들이 꿈을 꾸고 숨을 쉬는 공간. 이곳은 스페이스 품입니다. 이 공간이 세워지기까지 함께해 주신 분들이 계신데요. 여기 그 품이 되어주신 분들을 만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. 이곳을 마주하신 순간 어떤 마음이 떠오르셨나요?
청년들이 이곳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리라 믿습니다. 그리고 그 기도에 중보자로 함께하고 싶습니다.
이사갈 집에 인테리어 비용을 아껴 그 비용으로 청년들을 돕는 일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. 이곳에 가구가 들어오고 청년들이 살 것을 떠올리니 저희 집을 꾸미는 듯이 가슴이 설렙니다.
담임 목사님의 그 품 광고를 듣고 아, 숟가락 한 세트도 기부할 수 있을까 하고 문의를 드렸던 기억이 나는데요. 이렇게 앞으로 우리 청년들이 밥을 해 먹을 주방에 와서 보니까 나도 꼭 여기서 밥 한 끼 해주고 싶다 하는 그런 마음이 드네요.
가족 중에 선교사님이 계셔서 품 프로젝트에 더 마음이 갔던 것 같아요. 이제 선교사님들이 이곳에서 위로와 안식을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하니 좋습니다.
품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숨을 쉬고 꿈을 꾸는 청년들을 위한 프로젝트입니다. 청년들이 안전하게 거주하면서 신앙 공동체를 이루고 함께 성장해가는 공간입니다. 무엇보다 특별한 것은 이 프로젝트가 단지 몇 사람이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간다는 것이며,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 청년들의 품이 되어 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. 품의 외벽에는 품월이 만들어지는데요. 이곳에는 프로젝트에 동참해 주신 모든 분들의 이름이 새겨질 예정입니다. 이러저러한 사연들로 마음을 모아주신 모든 분들의 이름이 품월을 통해 오래도록 기억되어질 것입니다. 이 품을 통해 광야를 걷는 청년들은 아, 나는 혼자가 아니었구나, 이렇게나 많은 분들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. 하나님 안에서 숨을 쉬고 꿈을 꿀 수 있는 청년들의 품이 되어 주시지 않겠습니까?
우리가 누릴 수 있는 작은 권리 하나를 포기함으로써 꺼져가는 등불에 빛을 밝히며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.